안녕하세요. 주향가족 여러분, 김성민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진리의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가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아닌 진정한 주님의 축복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귀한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오늘은 가짜를 구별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베드로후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거짓 교사들의 특징과 정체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교훈을 얻어 거짓 교사들을 경계하고 그들의 행위를 반면교사로 삼아야 합니다. 첫째로 교-, 거짓 교사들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거짓 교사들에게 심판이 임하는 이유를 십 절과 십일 절은 두 가지로 설명합니다. 하나는 성적 죄 때문이고 또 하나는 권위를 멸시하는 교만 때문입니다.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 행하며 라는 표현은 성적인 죄를 가리키고 주관하는 이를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그리스도께 복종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거짓 교사들은 주님을 부인하는 자들입니다. 특별히 주관하는 이를 멸시하는 이들의 특징은 당돌함과 자긍입니다. 그들은 교만해서 영광 있는 자들을 서슴없이 비방합니다. 영광 있는 자들은 천사들을 의미하는데 십일 절을 고려할 때 악한 천사들을 암시하는 듯합니다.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선한 천사들도 주 앞에서 악한 천사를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않는다는 말은 거짓 교사들이 얼마나 기고만장한 모습을 보였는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극도로 교만한 태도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거짓 교사들에 대해 경각심을 가지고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 더욱 노력하고 헌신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거짓 교사들의 특징 두 번째입니다. 또 거짓 교사는 이단과 연관된 자들일 수도 있고 교회 안에서 선생이나 지도자의 역할을 할 수 있지만 실상은 복음을 변질시키고 왜곡하며 자신의 탐욕을 채우는 불의한 자들일 수도 있습니다. 이들에 대해 베드로는 이성 없는 짐승, 정과 흠, 저주의 자식, 발람처럼 불의의 삶을 탐하는 자 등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서 나타나는 공통적인 모습은 무엇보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교만하며 도덕적으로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짓 교사의 특징을 기억하면서 우리 자신의 신앙과 삶의 모습을 다시 한 번 더 철저히 돌아보아야 합니다. 초대교회는 특권을 가진 단체가 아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모험이 따르고 삶의 제한이 무엇보다 심각한 핍박으로 나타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믿음의 본질을 호도하고 이상, 이단 사상을 전하며 심지어 영적 도덕적 타락을 부추기는 세력들이 교회 안에 존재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많은 미래의 교훈을 던져줍니다. 오늘날 일부 교회는 정치, 사회적으로 힘있는 기관이 되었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이익과 출세의 길을 만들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는 거짓 교사들이 활발히 활동한다는 증거이므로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신앙을 굳게 지켜야 합니다. 한국 교회가 위기라는 말을 너무 많이 듣다 보니 요즘은 오히려 위기의식이 점점 소멸되는 것은 아닌지 우려가 됩니다. 어떤 사람이 거짓 지도자이고 어떤 사람이 거짓 성도인지 기도하는 마음으로 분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자신의 신앙은 어떠한지 먼저 깊이 바라보아야 합니다. 사람은 신앙을 가지고도 탐욕을 추구할 수 있는 위선적인 존재입니다. 구약의 발람이 그 예입니다. 세상의 문화는 물욕을 부추기고 성욕을 자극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러한 세대에 물들지 말고 거룩함을 추구하며 드러내야 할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이라 하면 신천지, 여호와의 증인 등 이단에 속한 사람들을 떠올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나 오늘날 교회에 거짓 교사가 출현할 것이라고 경고하는 본문은 교회와 성도의 신앙이 얼마나 건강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묻게 합니다. 인간은 유혹에 약하고 타락한 성품을 가지고 있으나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주신 약속에 힘입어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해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짓 교사들의 교훈에 현혹되지 않도록 말씀 중심의 경건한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경건을 삶의 철학이자 핵심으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경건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 무엇보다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는 시간을 정기적으로 가져야 합니다. 일상이 바빠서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일을 뒤로 미루다 보면 삶의 원칙과 질서가 흔들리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급할수록 정도를 걸어가야 합니다. 우리는 분주할수록 조용한 시간 갖기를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더 경건한 삶을 살기로 결단과 실천으로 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